붙이는 블라인드 실용성 최강. 집안 인테리어 완성. 생활백서 붙이는 셀프 블라인드 암막형은 정말 유용한 제품입니다. 블랙 계열의 디자인 덕분에 어떤 인테리어와도 잘 어울리며 90cm 곱하기 210cm의 넉넉한 사이즈로 다양한 창문에 적합합니다. 설치가 간편해 누구나 쉽게 사용할 수 있어요. 특히 암막 기능이 뛰어나서 햇빛을 효과적으로 차단해주니 낮에도 편안한 수면을 취할 수 있습니다. 이 제품 덕분에 집안이 더 아늑해진 느낌이에요. 가격 대비 성능도 훌륭하니 고민 중이라면 강력 추천드립니다. 코멧 셀프 암막 블라인드는 정말 훌륭한 제품입니다. 화이트 계열의 깔끔한 디자인이 어떤 인테리어와도 잘 어울려서 집안 분위기를 한층 밝게 만들어줍니다. 암막 기능이 뛰어나서 햇빛 차단이 확실히 되고 개인적인 공간을 지켜주기 때문에 프라이버시 걱정이 없답니다. 설치도 간편해서 주부인 저에게는 큰 장점이에요. 한 개만으로도 효과를 톡톡히 볼 수 있어 효율적이고 실용적인 선택이라고 생각합니다. 집안의 분위기를 바꾸고 싶으신 분들께 적극 추천드립니다. nuguna 붙이는 셀프 블라인드 암막은 정말 실용적인 제품입니다. 설치가 간편해서 누구나 손쉽게 사용할 수 있어요. 그레이 계열의 색상은 어떤 인테리어와도 잘 어울려서 방 분위기를 세련되게 만들어줍니다. 암막 효과도 뛰어나서 햇빛을 완벽히 차단해줘 여름철에 특히 유용하답니다. 고정집게와 벨크로 테이프가 함께 제공되어 안정감 있게 붙일 수 있어요. 폴리에스터 소재라 관리도 쉽고 세탁할 때 화기주의만 하면 오랫동안 사용할 수 있을 것 같아요. 가격 대비 성능이 뛰어난 제품이라 꼭 추천하고 싶습니다.